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 <laughs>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하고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예. 자, 오늘 말씀 이제 지난주에 길다고 한 소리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빨리빨리 해야 돼. 오늘 말씀으로 한번 돌아갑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부자가 한평생 호화로운 생활을 하며 살았어요. 그리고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고 산 나사로가 있습니다. 온몸에 종기가 나서 육체적인 고통도 앓고 있는 그런 거지입니다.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 이 두 사람이 죽었습니다. 죽은 후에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 낙원에 가고 부자는 음부에 떨어졌습니다. 가장 먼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뭐냐? 바로 무관심이 죄다 하는 것이에요. 무관심이 얼마나 큰 죄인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본문에 나오는 부자와 같은 무관심의 무서운 죄를 범치 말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음부에 떨어진 부자가 어떤 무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그렇게 되었는지를 오늘 말씀으로 보여드립니다. 첫 번째는 부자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웃에 관해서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자기 상 밑에서 가끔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연명해가는 나사로를 도와주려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개들이 종기를 핥을 만큼 악화된 그의 병을 하인을 시켜서라도 고쳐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부자는 식사 전에 율례에 따라서 물로 손을 씻지 못할 때 한 움큼의 빵으로 자기 손을 닦습니다. 손을 닦은 빵 조각을 거짓 나사로에게 던져줍니다. 큰 선심을 쓴 것처럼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리고 호화스럽게 살았습니다. 이 부자는 자기가 키우는 개에게도 큰 고기 덩어리를 아낌없이 던져줍니다. 그런데 자기의 상 밑에서 씨름하고 있는 그 나사로에게는 조금도 자비를 베풀지 않았어요. 자기만 알고 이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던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무서운 죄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이웃에 관하여 관심을 갖고 사랑해 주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부유할 때 어려움을 당하는 이웃의 고통은 외면한 채 자신의 여유 있는 재산을 오직 자신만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은 무서운 죄가 됩니다. 요즘 개인주의 세태와 굉장히 연관이 있어요. 다른 사람은 어찌 되든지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고 하는 이기주의죠. 여러분, 그래서 부유한 사람은요, 부유한 책임을 져야 돼요, 세상 가운데. 그래서 노블레스 오블리주, 예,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책임성이 있어요. 책임. 하나님은 우리가 그냥 먹고 자고 그러게 살다가 돌아오라고 그렇게 우리를 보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을 때는 그냥 왔다가 돌아오라고 그렇게 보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는 한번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과연 돌아가면 어떻게 할까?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그리고 사람이 죽었을 때 죽었다 하자 돌아가셨다 그래. 어디로 돌아갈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끝이면 여러분, 우리는 그냥 적당히 살면 돼요. 정말로. 다른 거 신경 쓸 것도 없어요. 동물처럼 그냥 식물처럼 그냥 그렇게 있다가 가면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셨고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부유의 복을 주신 것은 거기에 나누라는 책임도 함께 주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비록 본문에 나오는 부자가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벌지 않고 폭군처럼 악하게 살지 않았다 해도 이렇게 이기적이고 세속적이며 자기 자신의 욕심만 채우고 이웃의 어려운 자에게 무관심했다면 그것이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그러므로 야고보서 4장 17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그랬어요. 죄니라 그랬어요. 응? 야, 그래서 여러분 꼭 이렇게 여러분 구역장님들에게 구역원들에게 다 돌려주라고 간증을 보낸 게 있어요. 꼭 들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하고 같은 세대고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젊은 사람도 들으면 야, 이런 일이 있구나. 응? 하나님의 음성이 있구나. 정말 그걸 들으면서 저는 많은 걸 느끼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그 옛날에 믿음의 사람들은요, 전부 잘 믿었더라고. 장로님도 그렇고 이렇게 들어보시면요, 이 장로님도 잘 살고 있지만은 이 장로님을 또 이렇게 돌봐준 북한에서 내려와 가지고 살았던 그 장로님도 얼마나 그 사람을 잘 돌봐준, 야, 옛날에 이 믿음의 선조들은 이렇게 잘 믿었구나. 정말로 예수님 믿는 것처럼 믿었구나. 정말 너무 마음이 뿌듯하고 참으로 좋았습니다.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팽배한 지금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고통 가운데 있는 자, 소외된 자, 가난한 자 돌봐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잘 교회가 왜 존재하고 있는지 여러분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 선교사님들에게 선교비를 보내고 선교를 하고 어떨 때는 교회도 지어주고 막 그렇게 하는데, 지금 여기 미얀마 이렇게 청년들이 이렇게 와 있지만은 이 청년들이 우리 교회에서 미얀마 지교회 하나를 잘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있다가 여기에서 이 청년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 지교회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여기 이름으로, 그 이름으로. 그렇게 해서 다시 가서 복음을 전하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하는데 나에게 주는 게 뭐 있어요? 육신적으로? 없어요. 그런데 교회는 해야 돼요. 교회니까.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우린 그걸 아니까. 세상 사람들은 모르니까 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하지 못해요. 그러나 아는 우리는 해야 됩니다. 예배 드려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말씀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무관심하면 그것이 죄가 됩니다. 두 번째로 부자는 자신의 영혼에 관해서 무관심했어요. 영혼에 관해 무관심한 것도 죄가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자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왕처럼 살았습니다. 이 땅에 잠깐 살다가 다시 썩어질 육체임에도 이 땅의 쾌락만으로 살았어요. 죽은 후에 영혼에 관해서는 관심이 없었어요. 사람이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무엇 때문에 사는가, 여기에 대해서 고민해야 하지만은 내가 죽으면 어디로 갈 것인가, 이 문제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런데 부자는 고민하지 않았어요. 사람의 영혼은 부자의 영혼이나 가난한 자의 영혼이나 지게꾼의 영혼이나 박사의 영혼이나 다 똑같지요. 부귀영화를 누리며 사는 것보다 어디를 향하여 살아가고 있는가를 알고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거지 나사로는 비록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 처지나 언제나 그의 영혼은 하나님을 향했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을 믿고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육신의 고통과 고난이 끝나면 영원한 천국 주님의 나라에 가게 되는 것을 알고 산 것입니다. 그러나 부자는 이 땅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았고 육체의 안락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러기에 쾌락이 끝이 나면 그에게 영원한 형벌만이 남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지옥입니다. 영생이 아니면 영벌입니다. 중간지대가 없어요. 죽은 후에 인간의 삶은 언제나 현재의 삶의 연장으로 이 땅에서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의 삶을 살 때 내 영혼에 관심을 갖고 잘 심어 준비하는 삶을 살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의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영광의 아버지 집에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꼭 살아내야 됩니다. 세 번째로 부자의 큰 죄는 하나님의 심판에 관해서 무관심했어요. 이것도 무서운 죄입니다. 본문 22절에 보면 거지도 죽고 부자도 죽었다고 했어요. 사실 죽는다는 말은 누구나 싫어합니다. 그렇다고 그것을 외면하거나 피할 수 없어요. 반드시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7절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그러므로 사람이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이 끝난 다음에 반드시 결산이 있다는 것을 알고 최선을 다해 우리가 살아야 돼요. 결산에 무관심하면 그렇게 살 이유가 없어요. 응? 그렇게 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살든 간에 심판이 없다. 그러면 이 땅에 사는 것은 대충 살겠죠. 하나님 앞에서 대충 적당하게 나만 위해서 내 욕심만 가지고 그렇게 살고 가겠죠. 그런데 심판이 있고 상벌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면 자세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100m를 뛰는데 결승점에서 1등한테는 1억을 주고 2등한테는 5천만 원, 3등 2천만 원, 4등 1천만 원, 그 다음에 이렇게 5등 얼마 하다가 마지막 8등 1,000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최대한 내가 8등은 안 해야 된다. 그러면서 열심히 애를 쓰고 뛰지 않겠습니까? 응? 여러분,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으라고 등수 안에 들려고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상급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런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로 상급을 분명히 주신다 했어요. 부자는 죽는다는 것에 무관심했어요. 하나님 심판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죽으면 그만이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기 멋대로 살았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천국보다 지옥에 관한 말씀이 더 많습니다. 구렁이도 죽지 않는 고통스러운 것이 바로 지옥이라고 설명합니다. 지옥은 영원한 고통이 계속되는 곳으로 영광의 하늘나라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무서운 곳입니다. 영원하며 출구가 없어요. 한번 떨어지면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있을 때 하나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관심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믿는 자는 영원히 구원을 받지만 믿지 않는 자는 영원히 형벌을 받고 심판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 심판은 무섭습니다. 예수님 믿는 자는 통과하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전부 사단 마귀를 따라 지옥에 떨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땅에 사는 모든 행동과 모든 삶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이 땅에서 기회라는 것을 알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애를 써야 됩니다. 네 번째로 부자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무관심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무관심하게 듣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아요. 부자가 지옥에 와서야 깨달았습니다. 나사로에게 지옥의 고통을 전해달라고 합니다. 다섯 형제들에게 전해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때 말합니다. 저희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여러분처럼 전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그러나 부자는 죽은 자 가운데 나사로가 가면 선지자들이 들을 것이니 보내달라고 재요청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정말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지 않아요. 응? 정말로 어떻게 그렇게 안 듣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요, 여러분 여기에 오신 것도 누구 이렇게 말 들어서 왔지만 마음속에 믿음이 있고 주님 앞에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나의 모든 행위는 다 나에게 책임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예수 안 믿는 것도 내 책임이에요. 응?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아내 때문에 믿어준다 뭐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기도 했지만 결국은 아내가 아내 때문에 믿어, 아내가 책임을 집니까? 책임을 못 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영적으로 무관심한 사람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 자가 있어서 말을 한다 할지라도 분명히 무관심하게 듣고 또 여러분 지금 보니까 제가 그래요. 여러 가지 이런 사람들의 이런 이야기, 저런 사람들의 저런 비리 이런 거 있어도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잖아요. 참 굉장히 편향적이죠. 그래 여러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중심을 꼭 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말씀에 가까이 있는 사람인가를 꼭 보시고요. 하나님 말씀에 따라갈 것인가 이거를 꼭 봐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신뢰하고 믿는 자들이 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20장 15절에 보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들어야 하는 음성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땅의 모든 영혼들을 구하라고 우리에게 진지하게 권유가 아니라 명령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지상 최대의 명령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혼에 분명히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웃들의 음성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어디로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할까? 기도했을 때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하면서 우리에게 와서 전해달라 그 사인을 줬습니다. 환상을 봤어요. 지금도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그들 속에 있는 영혼은 우리를 구해달라고 전도해달라고 손짓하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그들 속에 있는 영혼은 우리에게 그들이 원치 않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은 그 속에 있는 영혼은 날 좀 구해 주시오, 내가 나를 청신제일교회 데려가 주시오 하고 외치고 있다는 사실을, 그 영혼의 소리를 여러분들이 꼭 들으셔야 됩니다.
또 밑에서 들려오는 소리도 있어요. 부자가 지옥에서 내 형제를 구원해 달라 그렇게 외치는 것처럼 먼저 죽었던 영혼들은 음부에 떨어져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 사촌에게 복음을 전해다오, 가족에게 복음을 전해다오, 함께 살았던 이웃에게 복음을 전해다오, 여기 안 오도록 해다오, 그렇게 전하고 있어요. 음부에 떨어진 영혼이 우리에게 부르짖는 소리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혼에 관해서, 이웃에 관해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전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희생이 반드시 뒤따라야 됩니다. 저절로 잘 되기를 바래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24절 같이 읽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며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먼저 이 땅에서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한 영혼을 위해서 희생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희생은 하늘나라에 반드시 보상이 있습니다. 영원한 상급이요, 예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까? 누군가가 우리 주위에 희생이 있어서입니다. 누군가의 기도가 있어서 그래요. 나를 위해 시간과 돈을 쓰면서 전도한 사람이 반드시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도 있지만은 내 이웃의 십자가 희생도 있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도 자기 아들을 희생했는데 우리도 전도를 위해서 어떤 희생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희생을 꺼리는 사람은 능력 있는 전도를 하지 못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인격적인 모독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물질을 써야 할 때도 있고 시간을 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희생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죽은 영혼을 살려내는 그런 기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미국의 지미 카터 대통령이 쓴 Why Not Me the Best, Why Not the Best라는 그런 책이 있죠. 그 책에서 당신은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뜻이에요. 그 책에 보면 지미 카터 대통령도 매년 14가정씩 전도했다고 그래요. 한 달에 한 가정 이상씩 전도한 거죠. 그래서 10년 동안 140가정을 전도했다고 합니다. 1966년 주지사로 출마했을 때 선거운동을 하면서 그는 3개월 동안 30만 명이 넘는 사람들과 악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당선되었습니다. 선거운동하는 3개월 동안 30만 명을 만나고 부탁했는데 10년 동안 140가정밖에 전도하지 못했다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더욱 열심히 전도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대통령 시절에도 주일이 되면 고향에 내려가 주일학교 교사를 하며 전도했다는 것은 유명한 일화지요.
오늘도 내 자신의 세상적인 목표를 향해서는 모든 시간을 다 쏟아내지만은 이웃을 향하여 무관심한 죄를 짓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시간과 물질을 가지고 관심을 갖고 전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전도에는 반드시 우리의 희생이 따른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또한 전도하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전도를 위해서 아무리 많은 희생을 했다고 할지라도 내가 뭔 대단한 희생을 했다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희생을 먼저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물질을 쓰고 시간을 쓴 것을 희생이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영원히 지옥에 갈 영혼을 전도한 것을 대단한 희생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오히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충성한 사람에게 엄청난 영광과 하늘의 기업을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머리에 가시관을 쓴 예수님의 그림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그림 밑에 이런 글귀가 쓰여 있어요. 나는 너를 위하여 이런 일을 하였다. 너는 나를 위하여 무엇을 하였나? 이 그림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이 찬양이 바로 거기에서 감동을 받고 쓴 찬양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면 희생해야 됩니다. 태신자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반드시 돕고 있다는 것을 믿으면서 꼭 전도해야 돼요. 여러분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아, 나는 전도할 수 없네, 나는 그렇게 하면 아예 전도할 수 없고 전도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 어머니도 연세가 들고 연세가 많잖아요. 여기에서 2등이잖아요. 2등. 이순례 권사님도 전도해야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머니 나는 뭐 은퇴했고 나이 많아 뭐 못한다 이랬더니 우리 구역장님이 얼마나 훌륭하신지, 구역장님이 어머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죽을 때까지 전도하셔야 돼요. 이래가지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만 요즘 이제 토요일 날 이렇게 전도 많이는 가지고 가지 못하고 10장씩 20장씩 이렇게 해서 그 전도 티슈를 가지고 가가 전도를 한다 그래요. 늙은 꼬부랑 할머니가 전도한다 그래요. 그 전도하니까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우리 어머니가 잘 안 들려요. 그러니까 안 들리니까 뭐 소리를 지르니까 그런 데는 그냥 훅 지나간대요, 어머니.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나는 절에 다니는데 당신은 이렇게 전도를 하니까 전도 많이 해가 복 많이 받아서 이러면서 덕담도 해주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전도하면 돼요. 나 혼자 하는 게 한 성령님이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도 돕고 천사도 흠모합니다. 천국에 엄청난 상급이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에는 수많은 상급, 이 땅에 결실이 있을 줄로 믿고 열심을 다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부활의 주님이 성령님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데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 것인가 관심을 가지고 내가 그저 이 땅에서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아닌 줄로 알고 우리가 함께 살며 이웃을 도우며 불쌍한 자들을 돕고 그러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어 하늘의 축복을 받고 상급을 쌓는 저희들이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